슬롯이 어려워. 그냥 눌렀다 하면 되는 게 슬롯인데. 없다. 하던 대로 갑시다. 어, 마지막에 어제 엊그제 쉬기 전날 마지막에 공주천에서 맛있게 먹었잖아. 그럼 오늘은 공주천은 스킵하고 다른 데로 가봅시다. 쉬기 전날에 여기서 조금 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, 올프시우스에서 요거를 먼저 한번 가볼까요? 자, 오늘도 이 층, 층에서 계단을 또 어느 정도 밟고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봐봅시다. 이 계단을 올라, 밟고 올라가는 것도 중요한데 올라갔을 때 지키는 게 더 중요하지. 어. 자, 십 먼저 한번 때려볼까요? 첫판 재물판으로 마치고, 어, 두 번째도 한번 십으로 간 다음에 사이즈를 한번 봐봅시다. 다음 판 마틴을 할까 아니면은 거시기 머시기야, 어? 도망 갈까 십으로 그대로 할까 생각해보자고. 바로 두 번째 한번 들어가 봅시다잉. 이게 십곱, 십이곱, 뭐 십오곱, 이십구, 뭐 이십오, 삼십, 오십, 뭐 백곱 많은데 왜 자꾸 십곱만 나오는 걸까? 이 도대체 확률이 어떻게 되길래 이렇게 사람 놀려먹는 걸까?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 맨날. 먹진 못하더라도 약간 곱을 보여준다면 더 때려볼 생각이 있는데 보여주지도 않네 이거에. 이제 겨우 이십 곱, 이십 곱이라고? 서운해. 아허, 이러면 십으로 한 번만 더 때려봅시다. 아직 도망갈 각까지는 아닌 것 같아. 어, 요거까지 봐본 다음에 여기서 도망가냐 더 때리냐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어제 또 이 층 시작해서 어, 공주천에서 야물딱지게 먹어서 삼 층에서 마무리했죠. 확실히 한방, 역시 이 게임들은 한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한방만 어떻게 잘 가져오면 야물딱. 근데 그 한방 때릴 때 좀 자신감 있게 잘 때려야 되는 것 같아요. 타이밍이 아닌데 때려가지고 그냥 녹아버리는 경우도 있잖아. 여기서 곱 떨어지면 아하. 어휴, 세 개 한 번에 십 스핀 남았는데? 이것도 느낌 나쁘지 않은데 오십사 곱? 충분히 이번 판 맹징은 가능할 것 같은데. 바닥도 조금 긁어주는 느낌은 있기도 하니까 오십 곱짜리라도 하나 조금 줬으면 좋긴 하겠다. 토파즈? 그렇지. 이제 사파이어? 그렇지. 이제 반지는 어렵는 어렵 오! <laughs> 말하는 대로 그래, 이렇게 그 타이밍이 있다니까. 살살 한번 긁어보이소. 벅벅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에, 바닥을 벅벅 긁긴 하는디 여기서 승부 한번 봐볼까요? 바닥도 좀 살살 긁는 것 같고 곱도 어떻게 좀 나올 것 같으니까 쇼부 한번 봐봅시다. 이럴 때 이렇게 쇼부 봐서 어떻게 되느냐 한번 봐보자고. 음흠. 한번 더 봐봐. 한 번만 더 봐봐. 한 번만 더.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뭔가 좀 될 것만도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. 어. 오십팔 곱? 빡센데요? <laughs> 좀 빡센데. 아, 삼분의 일? 한 번 더 때려볼까? 어차피 딴 데 가고 먹으면 돼. 어, 여기 한번 도전해봐. 계속 한우물만 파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물론 먹고 튀고 먹고 튀고가 진짜 좀 재밌긴 한데 한우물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죠. 아, 오십 곱인데 이거 더 긁어. 와, 아, 이제 할만할 것 같은데? 반가리까지 올라왔잖아. 한 번만 더 해봐. 일 층까지 내려가도 딴 데 가서 먹을만 하단 말이야. 일단 한 번만 더 해봐. 빰빰 빠바밤. 그렇지, 이제 빨간색. 오케이, 좋아. 빨간색하고 이제 곱 떨어지자. 그렇지. 이십오 곱 너무 좋고요. 바로 이십오 곱 모았고, 저 스피닝. 그, 아, 저렇게 작은 곱이라도 계속 바닥 긁으면서 모아주기만 한다면 어떻게 좀 성공할 각을 바라볼 수 있는디. 이러면 오십 곱 할만해. 바로 반가리. 우와! 우와! 와, 이거 왕관 진짜 개 아깝다. 잠깐만, 이러면. 그렇지, 그렇지. 이게 또 한 놈만 개 패다 보면 또 나온다니까. <laughs> 그냥 씨 묶어놓고 때리면 된다고. 이렇게. 어? 슈가천 시술하시죠 선생님. <laughs> 이거 다음에 슈천 한번 가봅시다. 엥? 어떻게 슈천 느낌 좀 와요? 어, 일단 맨징은 성공했다. 휴. <laughs> 아, 불형 왔어요. 뭐 싫어요 알, 알라며? 뭐 뭐라 한겨? 뭐라 한겨? 빨리 모래시계 두 하나 더. 그렇지. 일단 나오긴 했어. 야따, 바로 멘징 성공. 두 개 남았다. 할 수 있다. 그렇지. 슬러시 솔로 솔롯이 어려워. 솔롯. <laughs> 아, 또 잘릴 뻔했노. 이게 마지막에 살짝 흘렀지만 멘징 성공. 맛있게 먹게. 냠냠냠냠냠냠.